게 저들의 마인드셋 자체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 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항상 저들은 어, 예를 들어서 이거에 대해서 어, 대응을 하면 여기에 또 우리가 시간을 쏟아야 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성과에 대한 얘기를 못하게 프레임을 음, 그, 전환하는 그렇지. 방법이 되기도 아, 하고 그럴 수 동시에 또 대응을 안 하면 이따 뭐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우리가 이겼다. 맞는 말이다. 아, 그러니까 물로보더라도 사실 다 먹는 판이에요이 아. 환경. 그래서 저는 본질은 정보 전쟁이고 사실 이게 음 시선 전쟁, 시간 전쟁이라고 표현합니다. 아 시선을 끈 다음에 그 점유율을 정말... 늘려가기 위한 방법을 다 쓰고 있는 거예요. 야 본질입니다, 그게. 야이 이, 나와야 돼 방에서 이런 거는 잔잔발리는 잘해. 야 이런 거 중요해, 근데. 아, 그러니까 이제 개돼지들 어. 눈을 현혹시키는데 되게 좋잖아요. 네, 맞두 개만 딱 올리면 쉽잖아요. 쉬우니 예, 쉽고 직관적이고. 어, 아 근데 대단한 게 어. 방금 설명해주실 때 제가 쓱 봤거든요. 얘기를 시작함과 동시에 눈이 한번 돌아갔다고 한번 돌아요 <laughs> 네. <웃음> 이준석 얘기할 때세번 돌아가요. <laughs> 세 번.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네. 아우, 네. 네. 대단하십니다. 네. 네. <laughs> 네. 그 뭐, 백번 양보해서 실제로 푸대접을 받았다 쳐. 음. 그러면은 홀대 논란이 아니라 물의 논란이지. 아, 그렇죠. 어, 그렇죠. 거기서 물의 한 거지. 그게 어떻게 홀대입니까 네. 자, 그것도 참 노예 근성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지금 댓글에 계속, 음. 홀대라고 발음하라고 하는데 아니, 홀대가 맞습니다. 재욱 <laughs> 씨가 이런 네. 거 제일 예민한 거 아니잖아. 모르면 화내지 마. 아니 모르고 이렇게 화를 내는 것도 재밌는 <laughs> 현상이야. 어떻게 이렇게 네. 확신했 쳐서 화가 나? 여러분 이제 이거는 어릴 때 네. 갑자기 네. 그게 생각나는 요 아니 자장면. 어 예. 제가 긁지 마세요. 하 했다가 혼쭐 났습니다. 혼쭐 났습니다. 네. 네. 긁지 마세요. 지 마세요. 예. 자 그런데 제가 요거 하나 짓고 싶어요. 뭐냐면 주진우 같은 음. 저런 음. 정말 무지한 정치인들이 정치인이니까 지 SNS 활용해서 저짓을 하는 것은. 자기가 유권자들로부터 비판 받으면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네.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건 굉장히 쉬운 객관적 사실이잖아요. 이건 어떤 뭐 감성의 영역도 아니고 판단의 영역도 아니잖아요. 네. 의견의 영역도 아니고 아주 간단한 객관적인 사안인데 음. 방송국에서 네. 이런 홀대론을 펼칠 수 있게 장을 펼쳐주는 것 음. 이거는 저는 매우 심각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안 되잖아. 이거 너무 그러네. 쉬운 객관적 사실이잖아. 아. 근데 그거를 왜 의견의 영역으로 받아줘? 펼쳐놓고 이야기를 어. 나누다 어, 예를 들어서 받아줬다고 음. 그러면 그럼 이건 객관적 사실이기 때문에 바로 잡아야 될거 아니야? 네. 나는 그거를 문제 삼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잠깐 한 장면을 좀 보고 가는데 그 개혁신당의 한 정치인이. 아. 언론에 나가서 계속 이거 홀대론을 불지펴요. 방송에서. 예. 네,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laughs> 실무 방문이라 해도 이 그래도 블레어하우스에 좀 재워주고 그래도 대라관 주변에 호텔에서 재우는 일은 없어야 될것 아닙니까? <laughs> 하필 이재명 대통령이 가는 이번 주에 블레어하우스가 공사인 건데 블레어하우스 그냥 독립적인 한채가 아니거든요. 매년 한다. <laughs> 방만 115개예요. <laughs> 심실이 설계가 넘고 네. 하필 이재명 대통령이 간 이번 네. 주에 115개의 이 블레어워스가 공사 중이라는 걸 누가 믿겠습니까? 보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앤드루스 공항에 도착한 이재명 대통령을 향한 그 의전 혹시 보셨어요? 네. 이례적으로 의전장이 네. 안 나오고 부의전장이 나왔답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의전에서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거예요. 것도 의도적이라고 그러니까 보는 거예요. 홀대라고 평가받을 정도의 의전을 좀 받았다라는 거예요. 야그 와중에 아. 또 홀대라고 하네. <웃음> 홀대라고. <웃음> 꼴때 발음도 <laughs> 틀렸어. 골때그 어... 이시바 총리도 그 부의전장이 나갔거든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그거 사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펼쳐주면 안 되잖아. 이건 되게 쉬운 객관적 사실이잖아. 그렇죠. 어, 그냥 아주 저질 상업주의라고 할 수밖에 없죠. 저런 식으로 아무 말이나 뱉어놓으면은 거기서 논란이 생기고 거, 거기에서 클릭수가 유발되면 그걸로 우리는 만족 음. 뭐 이런 식의 언론 행태 네. 이게 이제 굉장히 많잖아요. 저런 말 같지 않은 소리는 유일하게 언론에서 아. 언급을 할 때는 이런 위치에 있는 자가 이렇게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했다라고 할 때만 아 그건 예, 가능할 가능하죠. 수 있는 거죠. 예, 너무 말도 안 되는 데아 음. 예. 내가 저거 바로 잡다가 전원책이랑 몇 살? <웃음> <웃음> 저거 바로 잡 내가 바로 잡아야 되잖아. <laughs> 그렇게 하고 나니까 전원책 씨가 출연 빈도 확 줄어들었죠. 아, 아, 줄었어. 아서 그거 굉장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laughs> <이릅니다>. 네. <laughs> 아, 그 유시민이 아, 멱살 잡는가고 예. 최욱이 멱살 잡는가고 <laughs> 차원이 다르거든요그히 <안 해가네. 웃음> 수치스러웠을 거예요. 아, 이그 진행자는 그냥 허수아비가 아닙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진행자는 예, 알겠습니다. 정리해 주시고, 잘 들었고요. 이게 음. 진행자가 아니야. 그치. 아니 이거는 얘기해 주신 대로 객관적으로 나와 있어요 아 그거는 사실 관계 자체가 어. 틀린 거니까 그렇지. 뭐 그렇게 얘기하실 게 아니고 요렇게 네. 어, 딱 정리하고 음. 그냥 해야지 아. 예를 들어서 이번 한미정상회담이 저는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이런 거는 의견의 영역이잖아 음, 음, 그렇죠. 그거는 뭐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음. 아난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말하는 거 봐라 그게 방이 많은데 거기에 한번 재워주면 안 되나요 뭐 이런 식으로 아. 얘기를 하잖아 저런 아, 진짜. 아, 방, 다른 방, 은다 공사하고, 한 군데에서만 재우는 그게 홀때 그러니까. 아니야? 그거 고문이지. 두두두두 두두두두 고문이지. 고문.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더라도 진행자 입장에서는 그런 얘기를 할수 있는 거 아니고 공사 중인데 옆에서 재우는 게 그게 대우하는 겁니까? 이렇게라도 얘기를 해야지. 그렇죠. 저게 아무 생각이 없을 기 때문에. 아, 예. 방문, 방문 두드리면서 <laughs> 공사 중이니까 좀 <laughs> 얘기해 주세요. <웃음> <웃음> <laughs> 아이 진짜 심각해. 아 맞아요 진짜로. <laughs> 네. 네. 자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이재명 대통령도 망신당하고 한국도 망하고 윤석열도 탈출시키고 싶었던 매국 세력들 요 이제 그 관련 반응들이 아주 좀 흥미롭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네. 아 일단. 어, 그 많은 반응은 이제 이따가 자세하게 하나하나 짚어주시겠지만 일단 대표적 반응 어, 두 분의 반응만 잠깐 좀 보고 오겠습니다. 네. 제니스길 기억나시죠? 제니스길 <laughs> <laughs> 안혀놓고난뒤너 인마 이렇게 막 언제 짰습니까? 어. 그 트럼프의 섰네. 공유 어떤 방식인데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 우려가 된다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laughs> Like 98 people, I was in the yeah, I guess it didn't work out too well. Thank, Thank, Thank you very much, everybody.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현재 구치소에 갇혀있고 인권유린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김근희 여사도 역시 구속된 상황인데 이런 것에 대해서 인권 차원에서 언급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없었다는 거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쯤 되면 우리가 이제는 정확하게 현실을 깨달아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자꾸 말이죠 큰거 온다 큰거 온다 사기치면서 심지어 항공모함을 보내갖고 윤석열 대통령을 구출한다 정신나간 소리가 계속 고있어 항공모함 무슨 항공모함이야 미쳤습니까 지금? 트럼프하고 어제 이재명 회담 안 봤어요? 항공모함이 아니라 지금 같이 비행기 타고 중국간 대전 아닙니까? 이거 진짜 오히려 어 지금 이재명의 입지만 단단해진 거 아닙니까? 어. 아. <laughs> <진짜> 미쳤습니까? <laughs> 자 이제 황이두가 활약할 시간입니다 예. 아. 예. 아 이거 다시 봐도 참 웃긴다 아, 예. 웃겨. 밤에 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반응하던 사람들의 반응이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 실제로 그래서 <laughs> 사진을 띄어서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밤에 네. 아. 좀 준비를 심지어 했는데 심지어 미국까지 가서 지금 예! 맞습니다 <laughs> 가 가지고. 한국은 와이파이가 안 터져서 <웃음> 네. <웃음> 미국 가서 유튜브 보고 있어 어, 더욱더 이거 네. 제가 라이브로 아. 저걸 봤어요 아. 전환길 아, 뭐 거는 아. 왜냐면 제목이 아, 긴급 라방 어. 현지 워싱턴에서 전환길이 직접 전달드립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야 아니 들이 <laughs> 저거 어떻게 들어가지고말 <laughs> <그치>. 저게 인천공항이야, <laughs> 김포공항이야, 어디야 저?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우리랑 다를 게 없는 거야. 아, 맞습니다. 반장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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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네. 너무 어. 웃겨. <laughs> 그래서 이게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네. 3번 사진 좀 한번 가능할까요? 네. 여기 이제 뭐냐면. 그 아까 그전환길이그 핸드폰을 보고 있던 장면이 나왔잖아요. 네. 네. 그 장면이 나왔는데 그때 이제 채팅창입니다. 채팅창. 쉽게 말하면 그때 어떤 반응이었냐면 모스타는 뭐 하고 있냐 지금. 아, 원래 분명 모스탄. 이제 큰거 온다고 아. 만나면 이제 이재명 대통령 끝났다고 아. 그랬는데 윤석열 구한다며 지금 어떻게 된 거냐. 아. 협상이 왜 화기애애 보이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어... 고든 창도 쇼에 가담한 거다. 갑자기 이, 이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까 아... 고든 창뭐 이런 인간도 다 한패였다. 이런 어... 얘기도 중간 중간에 나니다 저것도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 <laughs> 저희가 미국에서 체포할 거라고까지 했잖아. 어, 맞습니다. <laughs> 그게 사실 이제 어떻게 연결되냐면 그 15번 사진 보여드리면 아, <laughs> 어떤 반응이 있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15번. 네, 15번. 15번 이걸 보여드리면 볼까요? 이거는 미국 정치 갤러리가 좀 여기서 많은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미국 정치 갤러리가 이게 이제 DC 인사이드요 네, 베란 삼길 중의 한 곳인데 네. 미국 정치 갤러리다 보니까 미국이. 어, 한마디로 트럼프가 윤석열을 지켜줄 거다라고 음. 맨날 얘기하던 사람들. 네네네. 근데 이제 어떤 얘기했냐면 를 어, 트럼프가 SNS 올렸을 때 아. 그때 이제 어. 반응입니다. 어, 이제서야 아. 어, 한국을 샤라웃한 이유가 다큰 그림이었다. 어. 한마디로 어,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땅을 밟고 나서 <laughs> 이거는 이제 다 덫을 놓은 거다. 아. 도망 붙이게 아. 거기서 어, 이제 거기서 터뜨릴 거다. 아. 그런 글이 그때 올라왔던 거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나는 옛날부터 트럼프를 좋아했다. 이런 반응들을 막 보였습니다. 어, 시, 굉장히 설렜네. <laughs> 굉장히 설렙니다. <laughs> 어. 이제 다 끝났다고 했는데 갑자기 정작 본인들이 이제 끝난 셈이 됐고 네. 어, 실제로 그거에 대해서 이제 팬코 유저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나 아까 또 이제 그 개혁신당 얘기가 나와서 아, 네. 연동지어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아, 네. 뭐냐면 그 5번 사진을 보여드리면 5번. 이 전환기에 대한 얘기를 하거든요. 전환기 일를 비판을 하는데 한마디로 유튜브로 볼 거면. 자택에서 봐도 되는 거 아니냐? <웃음> <웃음> 아 사실 이건 맞는 말이긴 해요. 네, 맞는 어, 맞잖아 이거는. 굳이 저기까지 가서 어. 어. 그러면서 이제 눈물 쏟고 있겠다. 이게 올라온 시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벽에 이미 어. 이제 미국 정치 갤러리의 바람이 실패로 돌아가고 음. 그리고 이제 이걸 조롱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이렇게만 보면 펜코는 마치 그럼 합리적인 어. 판단 했던 것처럼 볼수 어. 있잖아요. 그렇지, 어. 하지만 그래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어. 6번 <laughs> 사진으로 넘어가 보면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게 전문이더라고. 가면극이라고 <laughs> 합니다. 가면 놀이. 네. 아. 합리적인 척 가면을 써요 아. 그래서 이런 자료를 다 모아둬야 됩니다 아. 그 다음 사진 보여드리면 트럼프 SNS에 올렸을 때 반응입니다 어, 어, 어. 베스트 댓글 보시면 반미 반기업화라고 49%가 뽑은 거 아니었냐 한마디로 이재명 대통령을 뽑은 거 니네들이 아. 다 지금 미국에 당할 거 알고 한거 아니냐 이런 아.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어. 그리고 앞에 얘기했던 영빈관 영빈관 빠꾸먹은 동맹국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조롱을 했습니다 아. 여기에도 많은 추천이 달려있죠 그리고 야, 이제 그러니까 얘네들도 거기에 동조해 놓고 이제 뭐 팩트가 완전히 이제 밝혀지고 났더니 음. 내가 언제 조롱했냐는 듯 맞습니다. 아 이제 정상인인 척 하는 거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그렇게 조롱했던 애들을 조롱하고 <laughs> 맞습니다. 아아 맞습 진짜 나쁜 놈들이 이 그래서 얼핏 보면 일베랑 팬코가 다르다는 이게 그래서 나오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더 교활하네. 더 교활합니다. 그딱 그러다 보니까 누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정치인 중에도 <laughs> 저저눈세번 돌아간다 맞아 눈세번 돌아가 윤준성 얘기하니까 눈세번 돌아가잖아 아 진짜 눈빛이 다르다 아 네. 삼준성이잖아 삼준석 <laughs> 사실 다음 사진 보여드리면 여기에 심지어 노란 봉투법 노란 봉투법까지 엮였던 게 팽푸입니다 아그 트럼프 SNS는 노란봉투법을 저격한 거였다. 음. 심지어는 정상회담하면서 트럼프가 핸드폰 하고 있는 거냐. 시점도 안 맞는 거죠. 음. 이런 식으로 조롱을 했던 게 펜코 유저들인데 앞에 최우그 MC님께서 말씀 주셨듯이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 보면 8번 사진입니다. 분위기가 달라지니까 갑자기 어떻게 태세전환하냐. 네. 어, 사과했잖아. 글안 내리냐. 어, 그래서 보시면 은뭐 자기들 정권 잡기 위해서 나라가 망했으면 하는 놈들이 많은 것 같다. 이게 아 무슨 얘기냐면요. 팬코 어? 정갤과 유머갤러리가 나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팬코 네. 정치갤러리의 신이 이준석입니다. 팬코 음. 전체적으로는 이준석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책임론이 이제 커진 거잖아요. 음. 자기들이 이제 틀린 상황이 되니까 갑자기 정갤로 이 화살을 쏩니다. 음. 정치갤러리 애들이 지금 이거 잘못한 거다. 아 자기들끼리 싸움이 난 거죠. 아 그래서 아 다, 다른 팬코다. 예. 한마디로 이준석을 미는 애들이 아. 무조건 이재명 대통령 반대하려다가 아. 지금 이게 무슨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냐. 그래서 갑자기 이준석 책임론이 지금 커지고 있거든요. 어, 그건 나도 그냥. <laughs> 그래서 저도 그냥 <laughs> 상황이다. 어, 어, 이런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다. 참고로 근데 팬코의 가면놀이 앞에 말씀드렸던 게 사진 10번을 보여드리면 제가 저번에도 나와서 잉여력 포인트 문제 말씀드렸잖아요. 네. 아 포인트 맞아요. 어떤 식으로 조롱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베스트 댓글이에요. 음. 왼쪽에 보시면 비대명이라고. 음. 그러니까 이게 외교 차원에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제. 당연히 우리의 그 생각만큼 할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현실을 고려해야 되고. 네. 근데 그런 걸 두고 핥아 줬다는 식으로 비, 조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대명이라고. 아. 이런 걸로 추천을 받는데 심지어 오른쪽에 보시면 같은 닉네임이죠. 잉여력 수집입니다. 아이디 자체가. 네. 음. 비대명이라고 해서 나포 빨았다. 이걸로 그러니까 포 벌었다 음. 이런 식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게 많아지면 나중에 현금화가 돼요? 그게 일부가 현금화가 됩니다 아. 그리고 사설 토토 음. 도박에 그렇죠, 그렇죠. 쓸수 있는 고인처럼 쓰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짓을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공론화가 됐는데도 아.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무슨 기대를 하냐 대화가 아. 안 됩니다 근데 아까 개혁신당의 그 이름도 언급하기 참 모한 음. 그런 정치인들이 여론대 어필하고 있는 거예요 음. 왜냐면 이런 얘기를 해주면 일단 이재명 대통령을 비난하니까 음. 여기서 계속 자기의 SNS나 저런 글들을 퍼가주는 거죠 음. 그러니까 거기서 계속 자기의 몸값을 기울 네. 이고반이이 되고 있다는 겁다다이런거를 계속 망신의 경험을 줘야 됩니다. 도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제도서 정도. 이 정도. 야아 내가 하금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